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 오늘도 배추밭에 나왔는데요. 어, 오늘은 어, 배추밭을 이렇게 둘러보다 보니까 그 청벌레가 먹은 게 그 몇 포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무름병, 무름병 온 게 한 포기가 있어 가지고, 어, 그리고 아래밭에 저쪽 그 아래밭에 농가에는 노균병이 온 게 있어 가지고 긴급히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그러니까 노균병하고 무름병하고 그 배추 흰나비 유충이라 그래 가지고 청벌레, 그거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고 방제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제를 했지만 빠진 곳에 있는 청벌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일단 지금 구멍이 딴 데보다도 이렇게 지금 그 생장점 있고 꼬갱이 있는 쪽에 지금 많이 먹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 먹었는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요 배설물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배설물이 배설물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 자세하게 보면은 지금 여기 요 청벌레 요 한 마리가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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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벌레 한 마리가 붙어 있죠. 여기, 네, 여기 한 마리 이렇게 붙어 있어요. 열심히 먹고 있죠. 나한테 잡힌 거죠. 이렇게 음, 청벌레 한 마리가 여기, 이거 청벌레인데 이거 나중에 가면 이 한 포기 다 먹고 또 옆으로 가요. 옆으로 가는데 옆에 포기 보면은 지금 또 있는데, 지금 이거는 요거는 일단 제거를 하고 옆에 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 포기는 말도 못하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세요. 오, 굉장하잖아요. 굉장하게 먹었죠. 지금 보면은 벌레가 얼마나 많은가 하면은 아예 아작을 내놨어요. 지금 여기 지금 보면은 지금 벌레가 지금 여기 한 마리, 배설물이 무지하게 많죠. 이런 거 보면은 큰 벌레에서 작은 벌레까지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지금 보면은 여기 또 한 마리가 있, 우와, 이건 크네요. 와, 큰 거 두 마리. 이거 보세요. 네, 두 마리 큰 거 두 마리가 지금 잡혔죠. 네. 청벌레 두 마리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아까 작은 거 한 마리까지 총 지금 세 마리가 붙어서 먹어대더니 생장점을 좀 망가뜨려 놨네요. 이 배추는 앞으로 어떻게 될는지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지금부터 제일 겁나는 게 파박나방하고 청벌레예요. 배추 흰나비 유충이라고 하는 이 청벌레, 이거 잡지 못하면은 나중에 이게 배추를 이렇게 안았을 때 속에서도 또 통까지 다 긁어먹고, 그리고 나서 배설물을 썼어요. 그리고 이 옆집으로 이렇게 옮겨가요. 옮겨가서 한 마리가 옮겨갔었는데 저한테 걸려서 지금 죽었죠. 지금 보면은 내놓으니까 금세 이 두 마리가 또 금방 기어다니죠. 여기 이렇게 또 배추를 찾아가려고 여기 두 마리가 이렇게 기어다녀요. 여기도 조금 심상치가 않네요. 지금 생장점 있는데 이렇게 먹은 걸 보면 여기도 배설물이 있죠. 지금 음, 속에까지는 안 들어갔고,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두 마리가 있죠. 여기 한 마리가 있고, 다시 여기 여기 지금 파고 들어가고 있죠. 여기 어, 두 마리가 같이 있죠. 지금 두 마리가, 와, 두 마리가 뜯어먹기 시작하다가 저한테 걸렸습니다. 그리고는 그 두 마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요 주변에 많이 있네요. 요걸 잡기 위해서는 농약은 삼십 번 작용기작 캡틴을 치면 아주 작살나겠습니다. 그 다음 상세하게 봐야 되는 거, 그 아래 농가인데요. 아래 농가에 그 노균병 온 거, 그것도 또 보여드릴게요. 노균병은 그 발병한 걸 보면 잎에 그 요렇게 선을 따라서 약간 각이 지듯이 해서 무늬가 생기는데, 그 하얗게 되는 게 아니고 그 요렇게 보면 약간 주황색, 약간 붉은 빛이 감돌면서 요렇게 지금 약간 붉은 빛이 감돌잖아요. 요렇게 붉은 빛이 감돌면서 요렇게 감염이 된 것 같이 요렇게 돼 있어요. 요런 데 보면은 그러니까 약해를, 그러니까 풀약이라 약해를 보면 하얗게 되고, 그 다음에 잎이 저 비닐에다 가지고 디게 되면은 약간 흰색을 띠는데, 노균병은 약간 붉은 빛이 감돌아요. 그래 아주 붉은 빛이 아니라 약간 주황색 그런 빛이 감돌면서 요게 번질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요거를 방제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거 방제는 그 원래 작기 내에 그 자, 저기 메가폰을 한 두 번 정도 쳐주라 그랬거든요. 메가폰을 치면은 어느 정도 잡힐 것 같아요. 메가폰이나 아니면 미리카트 요런 거는 방제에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이 무름병인데, 무름병은 지금은 심하게 온 건 아니고 요렇게 이제 밑에서부터 여기 줄기 바닥이 아니라 요 줄기 부분이 요렇게 썩는 건데, 요거도 무름병도 그 메가폰을 같이 쳐주게 되면은 어 무름병하고 일단 노균병 같이 다 잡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쯤에서는 이걸 꼭 방제를 해줘야 되고, 어, 칼슘 살포 잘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조금 더 잎이 모자란다 그러면은 빛나리를 약하게 해서 성장 억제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지난 삼 일날 치고 십오 일날 일단 방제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